깜짝이야, 이 새끼야. 누가 타고 있는 줄 알았잖아. 이씨.
음, 어, 왔어 왔어. 삼식이가 왔또. 어우, 입 돌아가겠다. 입 돌아가서 추워 죽겠네 여기는. 어우 씨, 만약에 씨, 세도나까지 안 내려오고 페이지에서 잤으면 진짜 내 입 돌아갔다. 거기 어제 내려올 때 보니까 삼십 도 이랬었거든. 화씨로 삼십 도. 그러면은 영하권인데, 아, 여기는 그래도 사십 도? 화씨로? 추워 죽겠다. 침낭 왔었으면 죽었다 진짜. 어쨌든 지금 여기 바로 앞에 스타벅스가 있어가지고 스타벅스 일단 가볼게. 왜냐면 편집해야 돼. 아씨. 어, 날씨가 추워서 휴대폰이 다 꺼졌네. 어우씨, 큰일 났다. 큰일 났어 이거.
해 떴다. 우, 다행이다, 안 죽어서. 어우, 밖에 억수로 춥네. 와, 날씨 억수로 추웠고 시동 안 걸리고 이런 거 알겠지? 어우 씨. 아이, 시동 걸렸다. <laughs> 스타벅스로 출발! 역시 추운 지역 오니까 수바루가 많네. 이 차가 사륜구동에다가 뭐냐 스노우 타이어까지 기본 옵션으로 제공되니까 추운 지역에서 많이 타더라고. 특히 캐나다 이런 지역. 근데 세도나 이쪽도 겨울 되면 추우니까 사람들이 이 차를 많이 찾더라고. 그리고 아까 전에 어두워서 잘 못 봤는데 지금 내가 있는 곳이 아리조나에 있는 세도나인데 여기 작은 몰 같은데 어제 여기 주차하고 그냥 잤거든. 씨, 그냥 뭐 벌금 먹으면 벌금 먹는 대로 하지 뭐 이러면서 약간 그냥 무시하고 잤는데, 아, 다행히 아무도 안 잡더라고. 아, 안락하게 잤어. 나 여기가 무슨 몰인지도 몰랐어, 어두워가지고. 일단 여기 근데 몰 안에 스타벅스가 또 있길래 우연히 스타벅스 가서 커피 한 잔 마셔야겠다. 어우, 추워. 그냥 살벌하게 찔릴 뻔했어, 아무 생각 없이 걸어가다가. 자, 스타벅스 커피값 사 불 오십 전. 와, 세도나의 세도나 스타벅스의 view는 요렇다. 자, 씨. 야, 진짜 웃음밖에 안 나온다. 아, 이거 스타벅스 광고 같잖아 이러면. 편집도 다 했겠다. 이제 이 세도나란 도시를 한번 잘 둘러보도록 해보자. 여기가 그 vortex라는 뭐 기운이 나온대. 그래가지고 종교인들이나 요가하는 사람들이 억수로 많이 온다고 하더라고. 좋은 기운을 받기 위해서. 나도 그 좋은 기운 한번 받아보자. 일단 보기만 해도 기운이 엄청 넘쳐나 보여. 근데 내가 보통 기가 세다는 소리 많이 듣는단 말이지. 과연 이 vortex라는 기운이 나의 기를 눌러서 좋은 기운을 받을 수 있을지 한번 봅시다. 어차피 스타벅스에서 뽕을 뽑을 거면 여기서 좀 씻어야겠다. 양치하고 세수라도 해야지. 해, 개민폐. 밤새도록 치약도 추운 데 있어가지고 얼어버린 것 같은 느낌?
또 장거리 운전하려면은 차 warm-up도 딱 시켜야지. 아, 그리고 이 빨래가 억수로 잘 마르네. 사막 기후라서 그런지. Very good이야. 아, 덕분에 양말 걱정 안 해도 돼. Very good, very good. Good morning, Corey. 유명한 성당이 있다 해가지고 성당으로 갈 건데 시간이 한 십 분 정도 걸리네. 사 마일 정도 떨어 있고, 떨어 있고가 아니고 떨어져 있고. 이 동네도 날씨는 억수로 좋네. 딱 올라가면은 뭐 성당이 있다는데 굳이 저 위에다 성당을 지은 이유가 뭘까? 조금이라도 하나님이랑 가까워지고 싶은 그런 요구가 있었을까, 인간들에게? 뭐 어쨌든 나는 뭐 지어진 거 보러 가는 거니까 내가 짓는 것도 아니고 한번 가보자. Chapel of the Holy Cross. 이거 뭐 도착한 것 같은데 어디로 올라가야 되나? 오, 장관이구만. 성당 올라가는데 이런 느낌으로 올라간다고? 아주 기분이가 좋아. 일단 차를 여기다 대고, 그 다음에 요것이 성당 주위에 보이는 view인데 한번 볼래? View가 아주 unbelievable 하지? 나도 지금 내가 여기 있다는 게 믿기지가 않는다. 여긴 도대체 뭐길래 성당을 요 위에다 지어놓은 거요? 선인장도 억수로 많네. 와, 야, 미쳤다. 아따, 이런 데서 기도하면 기도빨 좀 받겠는데? 나도 오늘 한 사발이 기도해야겠다. 무사히 대륙 횡단 끝낼 수 있도록. 일단 내부로 올라갈 수 있는지 한번 가보자. 이렇게 꼬불꼬불한 길을 만들어 놓은 거 보니까 올라갈 수 있게끔 해준 것 같은데 한번 가봅시다. 야, 이거 내가 원래, 원래 높임말 안 쓰는데 이게 성당 오니까 높임말을 쓰게끔 되네요. 와, 진짜 개미쳤네. 어, 어, 웃음밖에 안 나온다 이거. 와, 그리고 저 집은 뭐고 저것은? 저거 집이가, 와, 저 대부호가 사는 집인갑네. 와, 여기 바로 보이네, 성당. 여기 보면 또 예쁘게 잘 꾸며놨고, 저 또 천사도 있고, 십자가에다가. 안되겠다, 오늘 이건 무조건 기도 각이다. 이렇게 예쁘니까 사람들이 올 수밖에 없네. 이야, 미쳤다. 와우. 와. 야.
Two thousand years later.
근데 관리 잘 돼 있는 거 보니까 여기 평소에도 예배당처럼 예배를 드리나? 진짜 거의 한 이 년 동안 하나님을 놓고 살았는데 참 여기가 뭐라고 여기 와서 다시 기도할 수 있게끔 되네. 여기 근처에 공항이 있나? 하늘에 뭐 이렇게 비행기 자국이 많지? 혼자 오면 안 좋은 게 뭐냐? 이 사진 찍기가 힘드네. 전신 사진. 핫다음에 인스타그램 하려면 전신 사진 찍어야 되는데. 야, 저거는 진짜 private한 property의 집인가?
<laughs> 그러면 진짜 저 사람은 대부호인데? 벌써 기분이 좋아서 한 삼십 분 여기 있었던 것 같은데. 아, very good이야. 뭔가 기운이 느껴져. 그 vortex라는 그 기운이 느껴진다. 또 시간 지체하면은 밤늦게 운전해야 되니까 그런 불상사를 막기 위해서 이제 한번 살 움직여 보자. 이번에 갈 곳은 이 vortex가 기운이 막 넘쳐나는 곳인데 여기는 특히 남자들을 위한 거. 크, 나 지금 여기서도 충분한 또 남자들을 위한 기를 더 받으면 아주 그냥 쉐리만 난리 날 텐데. 그래도 뭐 받을 수 있는 기는 또 받아야 되지 않겠나. Free다 이가 free 공짜. 받으러 가자. 깜짝이야 이 새끼야. 누가 타고 있는 줄 알았잖아. 이씨. 그래서 지금 가는 곳은 이제 벨락이라는 곳인데 종 모양의 돌이라 해가지고 벨락인가봐. 여기서 한 사 마일 또 십 분 정도 가면 될 것 같다. 자, 벨락에서 보자. 벨락. 우와, 절경이네, 절경. 일단 벨락이라는 데를 오긴 했는데 그건 진짜 딱 종 모양이네. 멀리서 봐도. 저까지 가진 않을 거야, 힘드니까. 음, 운전한다고 체력 다 빼서 저까지 걸어가진 않을 거야. 중요한 건 주차장에 주차할 수 있는 공간이 없기 때문에 벨락 너 봤다. 그럼 된 거잖아. <laughs> 저까지 별로 가고 싶진 않네. 저기 아까 전에 우리가 가던 여기 여기에 지금 안 보일, 안 보이겠지만 저쪽에 아까 전에 우리가 갔던 성당. 가자. <laughs> 다른 데로. 볼 게 없다. 이제 지금 가는 곳은 노스 스코트데일이라는 곳이고 아리조나 주에 있는 곳이야. 백 마일 정도 떨어져 있는데 한 시간 사십 분 정도 걸리네. 또 한번 열심히 가보자. 코리아. Let's get it!